안녕하세요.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 댓글에 토공량을 좀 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딸랑 댓글에다가 그냥 몇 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라고 적어드리기가 민망해서 또 도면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좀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아주 간략하게 한 2, 3분 정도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넓이는 그 댓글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가로 길이 38m, 세로 길이 22m, 전방 우측에 3m 높이가, 좌측은 1.5m, 뒤쪽은 2m로 성토를 하고 싶습니다. 흙을 채우기 위해서 25톤 또는 25.5톤의 트럭이 몇 대나 필요할까요? 라고 댓글에 남겨주셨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종종 보입니다. 뭐 유튜브에도 있고 또 블로그에도 있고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이 높이가 조금씩 달라서 한번 제가 도면을 살짝 만들어 봤어요. 이게 이해하시기가 훨씬 쉬울 것 같아서. 네, 가로 길이가 38m, 세로 길이가 22m, 그리고 전방이 좌측이 3m, 우측이 1.5m, 평균 높이는 4.5니까 2.25죠. 네, 평균 높이는 2.25m. 후면부는 그냥 2m. 그럼 전면부가 2.25고 여기가 2.259, 여기가 2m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전면부하고 후면부하고 평균이 또 뭐 2.125 정도 되겠죠. 네. 이 면적에다가 38 곱하기 22에서 요 면적에다가 요 평균 높이를 곱하면 필요한 흙의 루베수, 그러니까 세제곱미터가 나오겠죠. 그거를 톤으로 환산하면 됩니다. 바닥 면적이 836이고 곱하기 해서 총 전면부가 2.25, 후면부가 2.0, 도합 2.125, 평균 높이가요. 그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 2.125, 예, 여기 2.125죠. 요거에다가 836을 곱하면 1776.5 루베가 나옵니다. 1776.5 세제곱미터. 이게 필요한 흙의 양입니다. 그리고 25.5톤 덤프에 적재할 수 있는 흙의 양은 25.5 나누기 1.56. 이것은 흙의 단위 중량입니다. 단위 중량을 해보면 나눠주면 몇 루베 나옵니다. 이렇게. 그 블로그 댓글인지 저 유튜브 댓글인지 헷갈리는데 댓글에 얼마 전에요. 얼마 전입니다. 얼마 안 됐습니다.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댓글에 그 25.5톤에 실리는 양이 13루베라고 13세제곱미터라고 한번 알아보시라고 댓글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 16.3루베가 맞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13루베 나왔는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또 틀리려면 그렇게 적어주신 분은 한번 좀 이렇게 좀 증명할 수 있는 또는 어떤 근거를 좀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그 톤수에다가 단위 중량을 나누면 그 흙의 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혹시 몰라서 정말 제가 실수한 걸 수도 있으니까 저희들이 이제 아는 흙 장사하시는 분들, 흙 업자분들하고 통화를 해봤습니다. 저희들은 설계사무소니까 아무래도 많이 이제 얘기하고 가까이 지내보신 분들 계시는데, 보통 한 차에 25.5톤의 한 차에 실는 흙의 루베수는 약 15루베라고 합니다. 더 실을 수 있답니다. 한 17루베까지 실을 수 있는데 보통 실리는 걸 따지면 15루베, 많으면 16루베 그 정도 잡으면 맞을 것 같다고. 네. 이건 제가 직접 통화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13루베가 아니고 16루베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계산에 딱 나오는 거기 때문에 거짓말 못 하거든요, 이건. 네. 정말로 제가 틀렸다면 그 근거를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 16.3루베로 계산했을 때, 꽉 채웠을 때 1776.5 필요한 흙의 양 나누기 16.3 하면 이게 한 대에 들어가는 거니까, 한 대에 들어가는 흙이니까 약 109대, 109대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한 차에 15.5루베 정도로 생각하시면 약 115대, 네, 한 120대 정도 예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중에 이제 흙을 쭉 쌓다 보면 이 정도 되면 이제 흙이 나중에 침하를 하거든요. 다짐을 하지 않아도 시간이 흐르면 침하를 해요. 다짐하면 당연히 내려앉을 거고, 그러면은 약 한 10, 그것까지 감안하신다고 하면 10% 정도, 약 10% 정도 좀 이렇게 더 흙을 받으시면, 더 높게 쌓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침하가 되면서 그 높이가 될 겁니다. 저희들이 학교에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또 실제로 이제 그 현장을 돌아다니면 그렇게 받으신 분들도 계세요. 네, 한 10% 정도. 네, 그게 또 거의 맞고, 네, 약 이 정도 필요하니까 이 사이에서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댓글에 대한 거 한번 풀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